좋게 얘기하면 기가 세다, 나쁘게 얘기하면 또 싸가지도 없다, 이것도 있어요 사실은요. 기가 센 여자랑 잠자리 하면요 기빨린단 말하죠. 사랑을 나누고 나면 <laughs> 그런 여자들도 있고요. 기센 사람하고 기센 사람끼리 딱 만나잖아요. 그러면 절대 눈을 안 피해요. 한마디 하면 벌써 치고 들어오려고 그래요. 다음 말할 거를 딱 짜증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. 저는 기도 세고 팔자도 세고 전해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이번에 질문 드려볼 걸 한번 미리 생각해 봤거든요, 선생님.
아, 그러셨습니까?
네. 무당이 말해주는 기센 사람.
무당이 말해주는 기센 사람. 전 그 생각까지는 안 해봤는데 제가 보는 기센 사람은 있잖아요. 좋게 얘기하면 기가 세다, 나쁘게 얘기하면 또 싸가지도 없다, 이것도 있어요 사실은요. 그리고 그 사람하고 대화하면 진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. 한마디를 했는데 이렇게 뭔가 어, 진이 쭉쭉쭉 빠지는 사람. 그리고 십구 금이에요. 기가 센 여자랑, 특히 남자들 잘 들으세요. 기가 센 여자랑 잠자리 하면요 기빨린단 말하죠. 사랑을 나누고 나면 그런 여자들도 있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그거를 이렇게 정확하게 딱 두고 공부를 하고 제가 이렇게 뭐 생각을 해보지는 않았어요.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기가 세다 이런 건 못 느껴봤어요 솔직히요.
음.
제가 기가 세서 그런가. 보통 기 센 여자들 이렇게 보면요, 일단은 그거 있죠. 우리가 그 흔히 말하는 기싸움에서 안 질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. 이 말에서 안 질라고 하는 애들 있잖아요. 내가 한마디라면 눈 푸뚝 막 얘기하고, 그러니까 나도 기가 세니까 기센 사람하고 기센 사람끼리 딱 만나잖아요.
음.
그러면 절대 눈을 안 피해요. 어, 그리고 한마디 하면 벌써 치고 들어오려고 그래요.
음.
다음 말할 거를. 그러니까 자기 말을 안 질라고 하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사람의 그 기운 있잖아요. 기운 자체가 딱 짜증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. 왜냐하면 자기가 기센 걸 알고 사회생활 그렇게 했으니까 지적 이런 거 많이 당한단 말이에요.
어.
근데 자기는 그걸 인정을 잘 안 하거든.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있잖아요. 인정을 잘 안 해요.
팔자가 센 거랑은 다른 거죠?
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. 기센 애들은 기세, 기만 세고 팔자가 좋은 애들도 있거든. 음, 그거는 아닌 걸로 보여요. 기가 하나도 안 센데 팔자 더러운 애들은 뭐야 그러면. <laughs> 되게 순해 빠졌어. 근데 애 인생 자체가 팔자가 더러워. 밑바닥이야. 그러는 거하고는 조금 틀리다고 봐요 저는요. 맞붙여서 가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죠. 저는 기도 세고 팔자도 세고 전해요.
기센 사람이 성공을 할 확률이 높을까?
지금 제가 봤을 때는요, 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성공을 한다고 봐요. 근데 그걸로 망조당한다는 소리도 나오고요. 그러니까 자기 딱 적당선을 지켜야지. 자기가 기가 세는 거 자기가 알아. 분명 기센 사람들은요. 지기 싫어하고 기가 세고 막 이러니까 어디 가서 꿀리기 싫고 이런 사람들이 그렇잖아요. 그걸 딱 선을 지켜놓고 도가 안 넘어야 되는데 도를 넘으는 사람들은 망조나는 경우 있어요. 우리가 이렇게 기센 사람은 기, 기에 눌린다 그러잖아요.
아.
아직까지는 안 만나봤다 이거예요 저는요. 그 기에 눌린다 뭐 이런 거 그런 말을 하잖아요. 아, 제 기에 눌려 진짜. 아, 저 기 세갖고 진짜. 그러면서 아, 저 승질머리 막 들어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
선생님, 그럼 무당 선생님들은 기가 센가요?
기가 세니까 뭐 무당까지 가겠죠 솔직히. 어느 정도 뭔가 있으니까요.
아.
그 기운이 있으니까요.
아.
근데 지금 무당들 보면요, 그렇게 기센 무당들은 전 아직까지는 못 봤어요 <laughs> 솔직히. 아니 지금 현재 상황에서. 근데 옛날 선생님 말 그대로 구업을 이어오시고 세습물을 이어오시고 저보다 더 저희보다 더 한참 걸어오신 세월의 선생님들을 보면요, 그런 선생님들을 보면은 저도 이렇게 되기는 하죠. 눌리죠. 근데 그런 선생님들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아요. 그렇다고 해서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도 제 나름대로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제가 다
기싸움하고 신싸움하고 어떻게 보면 비슷한.
비슷한 거예요. 저는 또 같다고 봐요.
아, 아,
어, 그 부분은 같다고 봐요. 뭔가의 기운이 있으니까 신의 기운도 같이 솟구쳐 가니까 그렇게 보여요. 저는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